비상금 대출 듣기만 해도 좀 꺼려지죠? 근데 이천이십오 년 지금은 잘만 쓰면 오히려 신용점수 올리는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대표적인 예가 정부 지원 비상금 대출인데요. 금액은 작지만 성실히 갚기만 해도 금융 이력이 쌓이고 그 이력이 신용정보의 좋은 기록으로 반영되기 때문입니다. 특히 사회초년생이나 무직 기간이 있었던 분들, 신용카드 이력도 없고 대출도 처음이면 이런 소액 대출이 신용을 시작하는 도구가 될 수 있어요. 단, 여기서 주의할 점. 여러 군데 중복해서 받으면 안 되고 꼭 정해진 날짜에 갚아야 효과가 있어요. 그리고 금리가 높다면 그냥 넘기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. 정리하자면 비상금 대출 무조건 나쁜 게 아니라 작고 안전하게 시작하면 내 신용을 키우는 첫걸음이 될 수 있다는 것. 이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금융 꿀팁도 함께 챙겨보세요. 당신의 신용 지금부터 만들어가요.